그 결국 그 남북 대결의 산물 아닙니까? 대결. 어? 서로 포가 어? 오고 가고 한 거를 이제 좀 비교해 볼 수 있죠. 이천 년 육일오 정상회담이 끝나고 서울에 돌아온 김대중 대통령의 제일성이 뭐였냐면 이제 한반도에서 더 이상 전쟁은 없다. 그걸 의심하는 국민은 없었어요. 이제 더 이상 한반도에서 전쟁은 없다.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한 달 뒤에 구일구 타결이 됐잖아요. 근데 구일구 성명의 그 핵심은 북핵 핵 문제도 있지만 거기에 보면 음? 불안정한 정전체제를 항구적인 평화체제로 바꾸자 하는 합의가 남북 그다음 육자가 합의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이제 역사의 페이지가 넘어가는 걸 확인한 거거든요. 근데 그로부터 또 오 년이 지났어요. 이천십 년에는 포탄이 떨어져. 어? 민간인이 사망하고 보복 응징을 지금 음? 강조하고. 자, 정치도 사람이 합니다. 정치도. 근데 이제 어떤, 어떤 신념과 어떤 철학을 갖고 하느냐 하는 건데, 어, 좀 안타까운 건 이 지금 한반도 문제가 누구의 문제냐 하는 거죠. 연평도 사건이 생겼어. 응? 근데 연평도 포격 사태 이후에 그 한반도를 안정시키고 다시 평화를 복원하는 일이 중국이 할 일인가? 어? 미국이 할 일인가? 어? 우리가 정권 잡, 우리가 다시 정권을 회복하면 해야 할 일이 육일오 선언으로 육일오, 육일오를 빈, 저, 육일오를 그대로 실천하는 겁니다. 구일구를 실천하는 겁니다. 십사, 아, 아, 합의를 실천하는 겁니다. 바다에 개성공단을 만들면, 어? 얼마나 좋겠어요. 육지에 개성공단이 어디가 있어요? 아, 북쪽 땅에가 있잖아요. 음? 이게 얼마나 중요한 대한민국의 자산이요, 카드입니까? 어, 육자는 비핵화, 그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육자로만 봐서는 안 됩니다. 우리 입장에서, 특히 우리 입장에서는 북핵 이후에 이 한반도와 동북아 지역의 평화와 안전을 보장하는 다자 안보, 다자 안전보장 체제로 발전시켜 가야 하는 게 에, 이 육자의 비전이고 육자회담의 비전이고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이 우리예요, 우리. 미국이나 중국은 자기들의 전략적 이익이 걸린 문제지만 우리는 사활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자, 육자를 그렇게 보는 것에 동의한다면 자, 지금 연평도 사태야말로 한반도의 평화가 깨지는 걸, 음? 자칫 확전과, 어? 전쟁 위험이 커진, 음? 이런 사태 앞에서, 어, 바로, 어, 육자회담, 육, 육자가 머리를 맞대야 할 상황이 된 거죠. 어쨌든 이렇게 힘으로 앞세워서 그 야당을 짓밟은 게 아니라 야당을 지지하는 국민 의사를 짓밟은 거고, 또 사대강에 반대하는, 사대강 예산에 반대하는 칠십 퍼센트 국민의 의사를 짓밟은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제 분노, 어? 또, 어, 그게 뭐 좌절감도 있고 그런데 그 출구는, 음? 정권 교체에 대한 희망이어야 합니다. 아, 이거 바, 바꿀 수 있겠구나. 바꿔야 되겠구나. 아, 이럴 때 국민과 함께 또 같이 분노하고, 어, 절망하는, 어, 시민사회와 야사당과 함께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홀로 선도투쟁이라는 게 그 한계가 분명하지요.